네, 안녕하세요. KMSYU입니다. 오늘은 카레 만들기를 할 건데 밤늦게 너무 심심해서 할 게 없어서 카레 만들기를 하게 됐어요. 네, 준비물은 천점, 그 다음에 야채 토핑, 물감, 하고 종이 포스트잇 같은 거, 그리고 네, 카레 밥 담을 그릇. 이렇게. 그릇은 이거 레모나로 했어요. 아직 그릇을 만들어야 돼서 지금 너무 밤이라서 만들 수가 없어요. 일단은 미리 천점을 조그맣게 떼어서 밥을 미리 만들었어요. 밥을 어떤 걸로 콕콕, 으악, 어떤 걸로 콕콕 찍었냐면요. 이걸로 콕콕콕 살살 찍었어요. 밥 모양 같은 게. 그리고 레모나 옆에다가 살짝 붙여줘요. 목공풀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아, 고맙죠. 그리고 한 장으로 하면 찢어질까봐 이렇게 필요 없는 이거 뭐 해놔 이렇게 뭐 그려서 그 필요 없어서 그리고 목공풀 소스를 만들 거예요. 아까 제가 두 번째 하는 건데요. 휘핑크림으로 했는데 잘 안 섞여지길래 그냥 이번에 목공풀로 한번 해보려고요. 야채 토핑도 필요하신 거 알죠? 아까 말했나? 네, 이렇게 해주시고 살짝 휘핑크림도 섞어줄게요. 이게 단단함을 느끼기 위해. 그리고 이쑤시개 섞어줄게요. 그리고 물감은 황토색, 노란색, 빨간색 할 거예요. 이렇게 황토색이랑 노란색이랑 빨간색. 빨간색은 조금만 해도 돼요. 되게 단단해졌죠? 목공풀만 하면 단단해지지가 않아서.
이렇게 해야겠다. 아, 허리 아파. 완전 노란색 나왔다. 되게 이쁘다, 색깔. 색깔이 이상하게 나와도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막 이게 조절해서 막 색깔을 하는 게 아니라서. 이제 살짝 카레가 소스가 완성됐죠. 여기에서 추가로 노란색을 좀만 더 할게요. 너무 많이 한가? 네, 완전 카레 소스 완성됐다. 이렇게 해서 야채 토핑은 당근 스틱, 스틱이었나? 이렇게 얇게 되게 얇아요. 만드느라 되게 고생했어요. 이거 네모난 것도인데 동그란 거 쓸게요. 이렇게 스틱으로 된 파도 있는데 위에 이렇게 파 토핑을 돼 있고 감자 토핑 그런 거를 미리 해야 되는데 카레도 자기 취향답게 굳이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저는 그냥 이렇게 두 가지 야채만. 이게 가운데가 일부러 이렇게 잘라져 있어서 이렇게 자르면 두 개씩 되거든요. 봐요? 두 개. 하나, 둘. 너무 크게 하시는 것도 안 좋아요. 아까 딱 두 번 했으니까 네 개가 나오죠. 이게 편하더라고요. 저만의 비법이에요. 남은 이거 꼭 진짜 이건 버려도 되고 안 버려도 되고 자기 취향답게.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당근 길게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아, 맞아. 요즘에 김연아 선수 뭐 했던데? 피겨 1등 했다고 들었어요, 아빠한테. 김연아 선수가 요즘 진짜 하네요. 이제 겨울 되니까 하는 것 같아요, 김연아 선수. 너무 소스가 조금 있는 건가? 물을 한 번, 두 번 정도, 두 번 이렇게 하면 조금 걸쭉한 걸 없앨 수 있어요. 이제 살짝 색상 너무 망가졌다. 얹어줄 거예요. 이렇게 얹어줍니다. 자꾸 밥이 움직여. 너무 오래 하는 것 같아. 아, 맞아. 제가 요즘에 이런 것도 하려고요. 노래 추천이라고, 노래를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추천은 크레용팝의 꾸리스마스라고 그거랑 요즘 효린이, 시스타 효린이 그거 컴백했어요. 혼자만 단독으로. 그 제목을 까먹었어요. 일단은 네이버에다가 시스타 효린이라 치면 밑에 다 깔창 떠요. 그 노래를 검색 나오니까 이제 보시면 돼요. 죄송해요. 노래 제목을 요즘 밤이라서 까먹었어.
아, 그리고 이렇게 됐잖아요. 노란색을요, 이런 종이가 살짝 보이시죠? 지금 여기 짠 거. 네. 그래서 소스처럼 이렇게 해주시고, 한 줄 더. 네, 이렇게 살짝 뭐야 줄감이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해준 노래 꾸리스마스는 좀 어린이애들한테 추천감을 느낄 거예요. 겉에 이거는 조금 흉화 조금 표면이 좀 그렇다 치지만 카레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 됐습니다. 알아서 겉에 꾸미시면 되고, 다 말리면 제가 그 다음에 올린 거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KMSYN이었습니다. 안녕.